신천지를 아십니까? 이단 종교인 신천지는 많은 언론에 언급되어 왔습니다. 신천지 예수교 증거장막 성전을 줄인 신천지는 요한묵시록과 베드로 이서에 나오는 새 하늘과 새 땅의 한자어 신천신지의 약자입니다. 그들은 하느님은 이 땅에 당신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 약속의 목자를 택하시고 그를 통해 새 하늘과 새 땅인 하느님의 나라 신천지를 세웠다고 주장하며 그 약속의 목자로 신천지 총회장 이만희를 지칭합니다. 신천지의 최종 목적은 교주인 이만희를 신격화해 이 시대의 구원자로 만드는 것이라 합니다. 성경의 본래 뜻을 왜곡하고 성경과는 다른 주장을 하기 때문에 한국 그리스도교는 신천지를 사이비라고 규정합니다. 이러한 신천지는 독특한 포교 방식으로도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기존 교회나 성당으로 신도를 가장해 잠입하여 충분히 아무런 의심도 받지 않는 상태에서 성경 공부를 권유하거나 친분을 맺은 사람들이 서서히 종교적인 얘기를 꺼내며 성경의 말씀과 연관하여 풀어가는 등 본인의 신분은 철저히 숨기고 신천지로 포섭하기 위해 은밀하고도 내적인 전도 및 세뇌 활동을 한다고 합니다. 추수꾼이라고 부르는 포섭 전문 신도들이 일반 교회에 들어가서 중책을 차지하고 그 자리를 바탕으로 신도를 포섭하는 사례가 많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추수꾼들은 심지어 기독교 계열 이단이나 다른 사이비 종교까지 잠입하여 신도를 늘리고 있다고 하네요. 흥미로운 점은 종래의 개신교 틀에서 벗어나 중앙집권적이며 철저한 개서제를 지키는 가톨릭에도 추수꾼들이 침입해 있다는 사실인데요. 2011년 천주교 의정부교구에서 신천지 포교가 처음 감지되어 경고문이 내려졌고 2012년 11월에는 전국의 모든 교구에까지 경고가 확장되었습니다. 얼마 안 가서 한국 가톨릭 특유의 교적 시스템과 정보망으로 이를 주도하는 자가 누구인지 밝혀졌는데요. 처음에는 일반인이 신부를 사칭하고 다니는 줄 알았으나 성경을 가르치고 미사를 집전했다는 사람은 정말로 신부였고 의정부교구 내에서 사무실을 임대하여 신부의 신분을 내세워 천주교 및 개신교 신자들도 끌어들여 신천지 교리를 교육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문제의 신부는 의정부교구의 김용 엑스 그레고리오로 전 필리핀 빈첸시오 수도회의 수사 신부로 어떤 이유로 한국 관구 수립이 무산되고 다른 수도회에 잠시 머무르는 도중에 신천지에 귀의한 걸로 보이며 결국 신천지였던 게 들통나서 수도회에서 추방되었습니다. 또한 천주교 부산교구의 신부도 성당에서 신천지를 전파하다 발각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신부는 특수사목에 종사하던 중 성경 공부를 하자며다 본 신천지 교인의 안내로 신천지를 접하고 빠져들었으며 일반 가톨릭 신자들을 대상으로 성경 공부 모임을 만들고 신천지의 교리를 공부하게 하였습니다.
결국 이 신부는 신천지의 추수꾼으로 알려져 2012년 11월에 면직당하였습니다. 또한 신천지는 가톨릭 청년성 소모임의 연수 프로그램을 그대로 모방하여 가톨릭 신자들을 현혹하고 있으며 신천지의 20에서 30%가 가톨릭 신자라는 얘기도 들려옵니다. 세계 최대의 종파 중 하나인 가톨릭이 신천지의 포교에 놀아나는 일은 없겠지만 실제 신부가 신천지의 추수꾼으로 활동했다는 사실은 매우 충격적입니다.